마치 토트넘은 경기에서 완전히 손을 뗀 것처럼 보였고 팀의 핵심 선수인 손흥민을 스스로 무너뜨리고 있는 상황이다. 지난 북런던 더비에서 패배한 후 토트넘의 분위기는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경기장을 가득 채운 팬들의 시선이 차갑게 느껴지는 가운데 손흥민의 모습은 그 누구보다도 빛나야 했지만 그는 수비에만 집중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현지 팬들은 분노와 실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손흥민이 다른 팀원들을 위한 미끼로 사용되는 게 말이 안 된다며 많은 이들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을 이해할 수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몇몇 악성 팬들은 더욱 극단적인 주장을 펼쳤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팀의 중심적인 스타가 아니다라며 메디슨을 주장으로 선임해야 했다는 억지 주장이 나왔습니다. 이로 인해 현지 팬들 사이에서는 큰 분노가 일어났으며 토트넘 내 갈등과 불안정함이 고조되었습니다. 경기장에서 벌어진 일은 그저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내부 폭로가 터져 나오면서 현지 팬들의 분노는 더욱 커져갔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즉시 경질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가운데 손흥민에게 가해진 부당한 대우에 대한 비판도 쏟아졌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순식간에 여론의 반전을 가져왔고 모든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바로 이때 아스날의 전설적인 공격수 티에리 앙리가 등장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단순한 분석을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앙리는 경기 중 손흥민의 플레이를 세심히 지켜보며 토트넘은 손흥민의 황금기를 허공에 날려버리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는 곧바로 영국 축구계를 뒤흔들었으며 많은 이들이 왜 손흥민이 재계약을 거부했는지를 새롭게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플래시 티비에서는 티에리 앙리의 발언과 그 배경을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토트넘은 아스날과의 치열한 경기에서 일 점 차로 패배하며 팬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경기 내내 토트넘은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로 상대를 압도했지만 그날의 운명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존슨, 솔랑케 그리고 쿨루셉스키는 결정적인 순간마다 실수를 연발하며 홈팬들을 절망에 빠뜨렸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찰나에 공이 골문을 비껴가며 팬들은 탄식과 함께 손을 모으고 기도했습니다. 영국 매체 풋볼런던에서는 이를 두고 토트넘의 마무리 능력이 역대 최악이라 평가했습니다. 반면 아스날의 미켈 아르테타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자신의 전술적 선택에 대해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몇 명의 선수가 빠졌기에 우리는 도박을 해야만 했다. 나는 손흥민이라는 위협적인 존재를 통제하려 했지만 오히려 그들은 손흥민 중심으로 공격하지 않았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다른 선수들의 마무리는 다행히도 효과적이지 못했고 결과적으로 아스날은 토트넘의 공격을 효율적으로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세트피스에서 얻어낸 행운이 승리의 중요한 요인 중 하나였다고 덧붙이며 토트넘 전술에 대한 의문점을 제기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그날 경기장에서 벌어진 숨막히는 순간들을 되살아나게 했습니다.
경기 종료 직후 영국 매체 스카이 스포츠에서 분석가로 활동 중인 로이킨은 슈퍼 썬데이의 패널로 나와 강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솔랑케는 토트넘의 클래스에 미치지 못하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라고 그는 단언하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솔랑케는 자그마치 천억이나 되는 거금을 들여 영입한 공격수였지만 로이킨은 이번 이적에 대해 많은 의구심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는 대부분의 축구 경력을 이 부 리그에서 보낸 평범한 공격수였습니다. 단 한 시즌에 열 골 이상을 넣은 그저 한순간의 반짝임에 불과한 선수일 뿐이었습니다. 그의 말에는 깊은 실망과 회의감이 묻어나왔습니다. 도대체 그가 히샬리송과 어떻게 다르다는 건지 전혀 이해가 안 됩니다라며 고개를 저으며 이어갔습니다. 경기장에서는 이미 손흥민이라는 득점왕 출신의 공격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손흥민을 사이드로 보내고 이 부 리그 선수를 원톱으로 기용하는 결정을 내렸다는 사실에 대해 더욱 큰 불만을 표했습니다. 그날 경기에서 솔랑케가 전방에서 놓친 수많은 기회들은 그에게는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는 실책으로 다가왔습니다. 토트넘은 현재 올바른 길을 벗어나고 있어 미래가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라며 분노와 함께 목소리를 높이며 손흥민의 기용 방식에 대해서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최근 영국의 유명 매체 나인티민에서 토트넘 부주장 로메로가 아스날전 패배 후 에스엔에스에서 토트넘에 대한 불만을 터뜨렸다는 놀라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기사로 인해 팬들의 충격과 관심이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사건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로메로는 이번 A매치 기간 동안 아르헨티나 유니폼을 입고 두 경기 풀타임을 소화했습니다. 그 후 피곤한 몸과 마음으로 런던으로 돌아왔지만 아무런 지원 없이 홀로 복귀해야 했습니다. 마치 열기에 휩싸인 듯한 상태에서 그는 다시 한번 전장의 중앙으로 뛰어들었고 아스날전에서도 구십 분을 완주했습니다. 그러나 토트넘 내부 소식에 정통한 한 기자가 밝혀낸 진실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토트넘은 다른 이피엘 팀과 달리 선수들을 국가대표팀에서 돌아오게 하면서도 명확한 구단 전략을 갖추지 않은 유일한 팀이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게시물은 곧바로 로메로에게 발견되었고 그는 이를 공유하며 팀 내 상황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것이 드러났습니다. 비용 절감을 위해 선수들을 위한 전용기를 준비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밝혀졌으며 이는 결국 선수들의 컨디션 관리 실패라는 최악의 결과를 초래했던 것입니다. 한편 손흥민이 지난 에버튼전에서 원톱으로 멀티골을 터뜨리며 팬들의 환호를 받았지만 그 이면에는 복잡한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경기장에서의 화려한 모습과 달리 토트넘 전술의 중심은 메디슨, 솔랑케, 브레넌 존슨이라는 세 명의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아직 득점 기록조차 없는 상황입니다. 토트넘이 잉글랜드 출신 선수들로 팀을 구성하려는 시도는 긍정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냉정히 말하면 현재 잉글리시 코어들의 실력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운영 방식은 오히려 팀 성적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듯합니다. 손흥민은 최근 아틀레티코 등 여러 빅클럽들과 연결되고 있으며 이는 그의 계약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전에도 재계약 관련 질문에 대해 불쾌하다고 말할 정도로 상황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일부에서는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낮은 수준의 재계약 제안을 했고 이를 손흥민이 거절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에스엔에스에서 떠도는 괴소문인데요. 일부 축구 팬들은 토트넘 수뇌부가 손흥민에 대한 다른 클럽들의 관심을 없애기 위해 의도적으로 부진한 전술을 사용하고 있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소문들이 퍼져나가자마자 토트넘 측에서는 서둘러 손흥민과 재계약 체결 준비를 시작했다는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어떻게 펼쳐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손흥민의 미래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스날의 레전드이자 프랑스 역대 최고의 공격수 티에리 앙리가 최근 스카이 스포츠 패널로 출연해 화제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앙리는 아스날과 토트넘의 경기를 분석하면서 많은 팬들이 그의 발언을 주목했습니다. 팬들은 당연히 앙리가 아스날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이라 예상했지만 놀랍게도 그는 대부분 토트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일 점 차의 스코어만 보면 토트넘이 나쁘지 않은 경기를 펼친 듯 보일 수 있지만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충격적인 장면들이 많았습니다. 손흥민은 오늘 경기에서 대부분 사이드에 머물렀습니다. 심지어 몇몇 장면에서는 손흥민이 수비에 집중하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역습 상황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전방으로 달려나갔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손흥민이 가장 선호하는 위치는 좌측 하프 스페이스입니다. 하지만 현재 그 위치는 메디슨에게 맡겨져 있습니다. 결국 손흥민은 그저 사이드에 머무를 뿐이고 이는 득점 기회를 제한하게 됩니다. 앙리는 이 점을 강조하며 손흥민 같은 뛰어난 득점 기계가 저기 가만히 있으니 골이 터질 가능성은 꿈도 못 꿉니다고 지적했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메디슨의 위치에서 뛰었더라면 우리가 기대하는 감아차기 골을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이어서 솔직히 말해서 토트넘의 의도는 전혀 감잡을 수 없었습니다라며 비판했습니다. 지난 시즌 팀 내 최다 득점과 도움을 동시에 기록한 손흥민은 현재 단순한 미끼 역할로 전락했다는 것입니다. 앙리는 현재 토트넘은 잘못된 궤도에 빠져 있으며 그 과정에서 손흥민이라는 전설적인 선수를 스스로 파멸시키고 있습니다라며 강력하게 비난했습니다. 티에리 앙리의 이러한 발언은 축구계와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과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콘테 시절을 다시 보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왜 손흥민을 그런 방식으로 기용하는지 이해할 수 없어요. 팀의 최고 에이스에 대한 대우가 전혀 아니잖아요. 작년에 열일곱 골과 십 도움을 기록한 선수가 이런 취급을 받다니. 손흥민이 침투할 때 아무도 패스를 안 하는 것을 보고 정말 실망했습니다. 이 팀의 수준이 너무 낮다는 생각이 듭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토트넘은 이제 휴식 없이 곧바로 컵 대회 일정에 돌입하게 되는데요. 부디 손흥민 선수가 항상 부상 없이 밝은 미소로 축구를 즐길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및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저희 제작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플래시 티비였습니다.